날씨는 어때요?
오늘은 오늘 좀 맑아요. 날씨가 맑아요.
아, 날씨가 맑아요. 네, 맑은 날씨를 좋아해요.
네?
맑은 날씨를 좋아해요.
아, 네, 좋아해요. 좋아해요.
네, 맑은 날씨를 좋아해요. 이렇게 얘기했죠. 네, 그래서 맑은 하면은 발음이 맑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맑은 날씨를 좋아해요.
맑은.
네, 맑은 날씨를 좋아해요.
네.
좋아해요. 흐린 날씨를 싫어해요. 흐린 날씨를 싫어해요.
네. 네, 싫어해요.
네, 흐린 날씨를 싫어해요. Không thích thời tiết 에, âm u 맞아요? 왜, 왜 흐린 날씨를 싫어해요?
네. 네.
왜 흐린 날씨를 싫어해요?
어, 날, 날씨가 흐리면 기분이 좀, 좀 별로해서요.
아, 네. 네, 흐, 네, 기분이 별로예요. 그쵸? 네, 그래서 흐린 날씨 하면 우리가 어, thời có mây 하죠.
네.
그러면 흐린, 어, 흐린 날씨, 날씨가 흐리면 기분이 별로예요.
네.
그쵸? 네, 날씨가 흐리면 에, 기분이 에, 별로 좋지 않아요.
네.
이렇게 말해요. 네, 그래서 날씨가 흐리면 nếu mà 네, thời tiết có mây thì tâm trạng 어, 좋지 않아요. Không tốt, 어, không tốt nào. 네, 별로 좋지 않아요. 이렇게 에, 별로 좋지 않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 날씨가 흐름이, 흐리면 주로 뭐예요?
네.
날, 네,
날씨가 흐리면 가, 남편이랑 한잔해요.
네, 남편이랑 산책?
한잔해요.
아, 한잔해요.
한잔해요.
네, 한잔해요. 네, 한잔해요.
네.
네, 한잔해요. 아, 그 술을 잘 마셔요?
저, 좀, 조금 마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 소주는 어때요?
네.
한국 소주는 어때요?
예, 소주, 소주, 맥주 다 괜찮아요.
아, 그래요? 한국 소주가 맛이 괜찮아요?
음. 예, 예.
베트남 소주는 어때요?
마, 맛. 베트남 소주는 한국 소주보다 농도가 더 강해서 저 베트남 소주가 못 먹어요.
네. 어, 그쵸. 베트남 소주는, 네, 도수가 높다 그래요. 베트남 소주는, 네, 도수가 높아서, 높아서 못 먹어요.
네,
그쵸?
네,
도수가 높다 그래요. 노 도수. 그래서 네, 그 베트남 소주는 어, 도수가 높아요. 그, 어, 그래서 못 먹어요. 맞아요?
네네,
베트남 이 소주는 굉장히 도수가 높아요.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이 우리가 도수가 높아요. 이렇게 nặng quá 그러잖아요. Nặng quá 그러면 도수가 높은데 rượu nặng quá 해서 근데 베트남 예, 이 도수가 굉장히 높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네.
한 năm mươi độ 해요?
네, 맞아요.
남무 ba mươi độ? 삼십 도 해요?
어, 예, 돼요. 삼십 도 넘, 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삼십 도 넘으면 먹는 사람 많지 않아요.
네.
위가 별로 안 좋지 않아서.
그렇죠.
그래서
예, 저는 베트남에서 베트남 소주 먹고 와, 진짜 죽을 뻔했어요.
네,
죽을 뻔했어요. 예?
<laughs> 그러세요.
설날에 예, 설날에 그 떼새
네. 베트남 소주, 베트남 소주를 비교하면 한국 소주는 그냥 약간 와인 같아요.
예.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베트남에서는 소주를 설날에 많이 마셔요.
네.
설날에.
네, 맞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못 마셔요. 베트남 사람들은 아침에 마시고 점심에 마시고 저녁에 마시고 밤에 마시고 계속 마셔요.
네. 네.
예? 깜짝 놀랐어요, 저는.
아, 그런 사람이 그냥 백수예요.
네. 아, 백수예요?
<laughs> 요즘에, 예, 뭐 요즘에 안 그래요.
네. 아니, 근데 내가
요즘에 아침 먹으면 바로 회사, 회사에서 바로 잘려요.
그래요? 아니, 그 설날에 설날 때 떼세 그렇다는 것 같아요.
아, 잘라요?
떼세 어?
요, 요- 네.
그 우리 떼세 가면은 우리가 그 어, 떼 짜오 떼 그래요? 뭐라 그래요? 그 다른 집에 가는 거.
어, 예.
다른 집에 가서 인사하는 거 뭐라 그래요? 설날에.
아, 음, 저도 베트남 말 까먹었네.
에?
<laughs> 이게 뭐지?
에? 그거 뭐라 그래요? 그거 어, 떼, 떼 뭐라 그러던데?
아, 뭐지? 저도 베트남 말 지금 생각도 안 나요.
탐 떼 그래요? 탐, 탐, 탐.
아, 축대, 축대, 축대요.
아, 쭉, 쭉뎁. 그쵸? 맞아요? 쭉뎁?
축대, 축대. 네.
예, 쭉뎁 가잖아요.
네,
쭉뎁을 가는데 그게 막 많이 가, 아침에 이 집 가고 저 집 가고 또 저 다른 집 가고 다른 집 가면은 거기서 계속 술을 주잖아요.
네, 네.
그쵸?
아, 예. 그게 베트남 풍습이요. 그냥, 그냥, 어, 설날 때, 어, 손님이 오면 그냥 같이 좀 기분이 좀 나누라고.
네, 네. <laughs> 그렇군요.
그래서 술 한 잔을 먹으라고.
네. 음, 네, 맞아요.
네, 네.
자, 기로써니 한번 또 해볼게요.
네.
자, 우리가 자, 뭐뭐하 기로써니, 뭐뭐하 기로써니.
네.
이게 이제 우리가 반원한다 그랬어요. 반론할 때, 그쵸? 예?
네.
아, 술을, 예? 술을 좋아하기로써니, 좋아하기로써니, 예? 술 주정뱅이라고 해도 됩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음, 음, 근데 어, 교수님 이거 술 주정뱅 그게 무슨 말이요?
네. 예, 술 주정뱅이는 그 이거 술 많이 먹는 사람의 kẻ nát rượu 그래요. Kẻ, 예, kẻ nát rượu.
Nghiện nát rượu.
네, kẻ nát rượu 하면은 술 많이 먹는 사람 술주정뱅이라 그래요. 그쵸? <laughs>
아, 술 주정뱅이라고 하네.
네. 그래서 술 주정뱅이라 그래요.
Nghiện nát rượu.
네, kẻ nát rượu.
네,
그래서 술을 좋아하기로써니 어, 술 주정뱅이라고 해도 됩니까?
네,
이렇게 말하면 우리가 예, mặc dù thích rượu, 어, nhưng 어, nói là, 그쵸?
네. 네, 네, 네,
Kẻ nát rượu được không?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Phán luận 하는 거죠.
네, 네, 네,
Phán luận, 그쵸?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이 말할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거죠. 반론.
네,
그쵸? 자, 그러면은 어, 예를 들어서 어, 어, 쇼핑, 쇼핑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남편이 에, 쇼핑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네, 네.
어, 쇼핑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해서요. 네, 뭐, 뭐, 어, rất là thích, 어, rất là quá thích, 그러니까 quá thích mua sắm, 어, đúng không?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음, 쇼핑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음, 음, 그, quá nghiện nghiện mua sắm à?
네. 그럼 이거 trả lời 기로써니, sử dụng ngữ pháp 기로써니 như thế nào?
이거 지금
문법 기로써니 써보세요.
어. 아, 쇼, 쇼핑은 좋아하기로서니 그렇게 말해 아, 그렇게 말해도 돼 말해도 됩니까?
그렇죠. 쇼핑을 좋아하기로써니 그렇게 말해도 됩니까?
네,
이렇게 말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말해도 됩니까?
네, 네,
하면은 이게 좀 뭔가 네, nói ngược lại가 되는 거죠. 쇼핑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예. 그럼 여기서 뭐뭐 하는 거 아니에요? 뭐뭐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건 뭐예요? 네? 쇼핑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네, quá thích mua sắm, 어, đúng không?
Quá thích mua sắm
예, 이거 뭐뭐 하는 거 아니에요? 요 있는 거 아니에요? 하면은 phải không 그러는 거예요. Phải không. 그렇죠? 강하게 말할 때 우리가 nói, 에, nói 강하게 강조하는 거예요.
phải không? 네,
강조. 강조할 때 보면은 어, 뭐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에, quá thích mua sắm, 어? đúng không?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뭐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가 뭔가를 주장할 때, 강조할 때 nhấn mạnh 한다 그러죠? Nhấn mạnh. Nhấn mạnh 할 때 뭐뭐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예, nhấn mạnh 하는 거예요.
네.
알았죠? 뭐뭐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또, 어? 어, 운동을 너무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Ừm, anh có phải là anh đã quá lười vận động rồi không?
운동을 너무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어? Anh không tập thể dục, 어? Không tập thể dục, 어?
Ừ.
Không tập thể dục đúng không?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제 생각은 여기 예, 베트남식으로 말하면 이거는 có phải 이거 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có phải.
phải không? Có có phải có phải anh đã nó mua quá lười vận động không?
아,
Có phải là quá lười vận động rồi không?
아, 아, 그렇게 하면 좋겠네요. Có phải. 네, 그쵸?
Ừ.
맞아요?
네. Có phải đang phải không có 똑같은 말이에요.
네. 네, có phải phải không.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네, <clears throat> 네, có phải, 어, lười, 어, vận động, 네, lười vận động, 어, không. 뭐 이렇게 말해도 되고, 뭐, 운동을 너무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말할 때, 뭐 하는 거 아니에요?
네.
할 때는 우리가 phải không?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뭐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또, 그는, 그는 가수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건 어떻게 해요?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Anh ấy không phải là ca sĩ hả?
아, <laughs> 그, 아니, 그렇게 하는 것보다, 어, anh ấy là ca sĩ đúng không?
예.
이게 더 나아요.
아, 네, 네, 맞아, 맞아요.
아, 그, 어, 네, 그는 가수 맞아요?
<laughs> Anh ấy là ca sĩ đúng không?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는 가수 맞아요? 그냥 anh ấy là ca sĩ đúng không? 이, 이거랑 비슷해요.
네, 네,
그래서 그는 가수 아니에요? 그는 가수 아니에요? 하면은 이게 아니에요가, 아니에요가 không phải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게 뭔가 이렇게 쌍년할 때 우리가 에, xác nhận 하잖아요.
네,
확인할 때 사용할 수가 있어요. 확인할 때.
네. 네.
예, 그래서 아, 지금, 지금 가을 아니에요? 이건 어떻게 해요? 지금 가을 아니에요?
Ừm, bây giờ bây giờ là mùa xuân nhỉ? 이렇게 해도 돼요?
예. Bây giờ mùa thu, 어?
Ừ. À, mùa thu, mùa thu.
Mùa thu đúng không? 네. Mùa thu đúng không?
네,
그, 지금 가을 아니에요?
네,
이렇게 할 때도 에, bây giờ mùa thu đúng không? 예, 이렇게 지금 가을 맞잖아요.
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요 아니에요가 뭔가 확인할 때 쓰기 때문에 không phải가 아니라, 그쵸?
네,
또 예를 들어서 어, 오늘 어?
네, 네,
일하러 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네.
Có phải có phải có phải hôm ừm, à, đâu, hôm nay anh không phải à, hôm nay không phải đi làm à?
아, 그쵸. 일 안 가요? 그렇게도 괜찮아요. 네. Hôm nay anh 어, không đi làm à.
Ừ. Ừ.
이것도 괜찮아요. 그쵸? 네. 또는 hôm nay phải đi, phải đi làm đúng không?
Ừ.
이것도 괜찮고, 네.
Ừ.
Hôm nay 에, 어, không đi làm à.
예.
이것도 괜찮아요. 네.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겠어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자, 비가 올성 싶네요. 그랬어요. 이거 직등비행기 되나요? 비가 올성 싶네요.
이거 온, 온 것 같아요. 같은 말이요?
아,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비가 hình, hình như trời sắp có lẽ trời sắp mưa.
네, 어, hình như trời sẽ mưa. 그렇죠. 비가 올성 싶네요. 그러면은 어, 비가 올성 싶어요.
Ừ.
보, 어, 어, hình như trời sẽ, hình như trời sẽ mưa nhỉ 이렇게 얘기한 건데 뭐뭐 할성 싶어요.
네.
그가 성공할성 싶어요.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해요? 그가 성공할성 싶어요.
네. 그가 아 성공하시면 anh ấy 음, anh ấy sẽ thành công.
네. Anh ấy có lẽ sẽ thành công.
Có sẽ thành công.
그쵸? 네.
네.
네, 그가 성공할성 싶어요. Có lẽ 또는 hình như가 돼야 돼요. 그쵸? 리을성 싶어요. 그래서 이제 như thông dịch viên 통역사들이 보면은 리을성 싶어요 하면 muốn으로 하는 거예요.
네.
Anh ấy muốn thành công 하면 안 돼요. 그쵸? 그게 아니라 아, có lẽ, anh ấy có lẽ 에, thành công 이렇게 말하면 좋겠어요.
네.
뭐뭐 할성 싶어요.
네.
알았죠? 자, 내일은 추울성, 내일은 추울성 싶어요.
네.
자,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nhé. 내일은 추울성 싶어요?
내일 좋은 성 싶어요?
네.
네, 맞아요. 이제
네, 네, 내일은 추울성 싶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뭐뭐 할성 싶어요. 그쵸?
예.
자, 그러면은, 네.
아니요. 음,
네. 왜 잠을 못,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뭐뭐뭐뭐뭐 해서, 예? 잠을 못 잘성 싶어요.
음,
이렇게 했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네.
자, nói trước như thế nào? 잠을 못 잘성 싶어요.
잠깐만.
Có lẽ, 어, không ngủ được. 네, vì, vì uống cà phê nhiều nên, 예, không ngủ được, có lẽ không ngủ được.
음. 커피를 아 낮에 낮에 커피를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잠을 못 잘 성 싶어요.
음. 네, 그렇게 뭐뭐 할성 싶어요. 그쵸?
음.
에, 그리고 또 쉬는 게 좋을성 싶어. 어떻게 해요? 쉬는 게 좋을성 싶어.
쉬는 어, 쉬는 게 좋은 성 싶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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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요즘 일은 너무 많이 해서 지금은 쉬는 게 좋은 성 싶어요.
네, 그쵸. 그래서 쉬는 게 좋을 성 싶어 휴가를 냈어요.
음, 네,
네, 휴가를 냈어요.
네,
네, 그래서 휴가를 냈어요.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네, 휴가를 내다.
네.
휴가를 내다 그러면은 xin nghỉ phép, 예, 그쵸?
지금
Xin nghỉ 해서 휴가를 냈어요. 네, xin nghỉ phép, 예. 휴가를 냈어요. 네, 휴가를 냈어요. Xin nghỉ phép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뭐뭐 할성 싶다는 hình như가 된다라는 거죠.
네.
그쵸? 자, 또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으랴마는, 있으랴마는, 어, 용서해야 할 듯 싶어요. 그랬어요. 이거 직등변 như thế nào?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으랴마는 용서해야 할 듯 싶어요.
스라마는 그 문법은 무슨 뜻이 있어요?
아, 네. 이제 보세요. 뭐뭐 의랴마는 하면은 의랴가 있어요. 의랴. 그쵸?
네,
의랴와 아, 마는이 있어요. 그 마는은 nhưng 이에요.
네,
Nhưng. 그쵸? 쉽죠? 네. 근데 의랴는 뭐냐면 어, 의랴는 이것도 hỏi ngược lại 할 때 써요.
네.
Hỏi 에, ngược lại. 네, 반문할 때 쓰는 거예요. 반문. 알았죠? Hỏi ngược lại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에, 내가 어찌 고향을 잊으랴 이렇게 했어요. 이거 직등비에 như thế nào? 내가 어찌 고향을 잊으랴.
Làm sao tôi có thể quên được ờ, quê hương?
그쵸? Làm sao tôi, tôi làm sao 어? có thể quên quê hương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잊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잊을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쵸? Hỏi ngược lại 하는 할 때 한국 사람들이 꼬받침 으랴, 콩꼬받침 랴를 써요.
네.
그래서 에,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 용서하랴 이렇게 하면 네, làm sao tôi tôi làm sao tha thứ người đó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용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나는 tôi không thể tha thứ được 이런 뜻이에요.
없어요. 네.
알았죠? 그러니까
네. 근데 이- 근데 이, 이거랑 기도선이 뭐가 달라요?
아, 기로써니는 막주잖아요. 막주. 네.
네.
기로써니는 에, mặc dù로 쓰이는 거잖아요. 그때 mặc dù로 쓰고, 에, 그리고 이제 hội, 에, phán luận 할 때 쓰잖아요.
네.
그쵸? 이거는 콤, 이거는 그냥, 어, 뭐뭐 하려, 으랴마는, 그러니까 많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으랴마는 용서해야 할 듯해요 하니까 뭐예요?
네.
어? Tôi làm sao có thể tha thứ người đó. Nhưng mà 그러는 거죠. Nhưng mà 용서해야 할 듯 싶어요. Hình như 어, phải tha thứ 이렇게 되죠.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때요?
뜻, 뜻 싶어요. 뜻 싶어요.
뜻 싶어요는 hình như죠. 그쵸?
네.
리을 뜻, 리을 뜻 싶어요는 hình như가 되는 거예요. Hình như. 알았죠? 네, 그래서 비가 올 듯 싶어요.
Hình như 네.
비가 올성 싶어요. Hình như trời sẽ mưa 이렇게 되는 거죠. Hình như trời sẽ mưa. 그렇죠?
비가 네.
네, 뭐뭐 할 듯 싶어요. 그가 울 듯 싶어요 하면 어, anh ấy hình như sẽ khóc. 그쵸? 뭐뭐 할 듯 싶어요.
네.
Không phải là muốn이에요. 그래서 anh ấy muốn khóc 하면 안 돼요. 알았죠?
네. 네.
네, 그래서 그가 울 듯 싶어요. 그가 울 듯 싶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가 울 듯 싶어요. 그러면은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저 위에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으려마는 용서해야 할 듯 싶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Làm sao để tôi có làm sao để tôi có thể tha thứ cho anh ấy, nhưng có lẽ tôi phải tha thứ thôi.
그쵸? 예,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Ừ.
그래서 으랴마는 하면은 으랴는 hỏi ngược lại, 그치? 많은 nhưng mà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그래서 또 보세요.
네.
어, <clears throat> 그와 그와 그녀가 어떻게 헤어질 수 있으랴마는, 예?
Ừ.
에, 헤어지는 게 에, 나을 듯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해요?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Ừ, làm sao để tôi và anh là à, làm sao để tôi và anh ấy có thể chia tay, nhưng um, nhưng chia tay có lẽ sẽ tốt hơn.
그렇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뭐뭐 할 수 있으랴마는.
Ừ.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nói tiếp 해보세요. 예.
네.
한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과 예? 에, 어떻게 잘 지낼 수 있으랴마는.
네.
자, nói tiếp như thế nào? 네. 에, 네, người Hàn Quốc và người Việt Nam làm sao có thể sống tốt nhưng 네.
미래, 미래는, 음, 미래는 보면 저 다, 어, 미, 미래는 보면 다 버, 버리고 다 버리고 잘 지내는 게 좋은 듯 싶어요.
그쵸. 미래를 생각해서, 미래를 생각해서, 예? 과거를 에, 잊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미래를 생각해서 과거를 잊는 게 좋겠어요.
네,
그쵸? 네, 미래를 생각해서, 네, nếu mà suy nghĩ về tương lai thì, 네, 과거를 잊는 게 좋겠어요.
네,
Quên quá khứ thì tốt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미래를 생각해서 그 여기서 이제 미래를 생각해서, 그쵸?
네,
뭐 여기서 미래를 생각해서는 뭐랑 같아요?
네,
미래를 생각한다면 이런 거예요. 알았죠?
네, 네, nghĩ về
그래서 nếu ma가 되는 거예요. 자, 건강을 생각해서, 에, 건강을 생각해서 채소를 많이 먹으세요. 이렇게 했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nếu nghĩ nếu muốn à, nếu muốn nếu nghĩ nếu nghĩ về sức khỏe thì phải ăn thì phải ăn nhiều rau rau củ quả.
네, 건강을 생각해서 nếu mà suy nghĩ về sức khỏe thì hãy ăn nhiều rau nhé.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쵸? 뭐뭐 해서, 네, 한번 볼까요?
네.
네, 어, 십 년 후를 생각해서, 어, 십 년 후를 생각해서 어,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랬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음, 신용보시에서 열심히 공부하세요. Nếu anh nghĩ về nghĩ về tương lai, à, nếu nghĩ về mười năm sau thì phải chăm chỉ học hành.
그쵸? Nếu, nếu uh, suy nghĩ về năm mười năm sau 어? thì hãy học chăm chỉ nhé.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뭐뭐 하려마는, 그쵸?
네,
다시 볼까요? 어,
네,
내가 어떻게 이 돈을 받을 수 있으랴마는, 자, nói tiếng như thế nào?
네.
내가 어떻게 이 돈을 받을 수 있으랴마는 tôi làm sao có thể nhận uh, tiền này nhưng
이들은 어, 아기 아기 적금 아, 아기 적금은 너라 너라 너라면 음, 받는 받는 게 좋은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내가 어떻게 이 돈을 받을 수 있으랴마는 아기를 생각해서, 그쵸?
음, 음,
아기를 생각해서 어, 받겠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tôi làm sao có thể nhận tiền này nhưng, 예?
어, 아이, 아기를 생각해서 vì suy nghĩ em bé nên sẽ nhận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아기를 생각해서 하면은 어, vì nên도 괜찮죠, 그쵸?
네.
Vì nên, 그쵸?
네.
그래서 아기를 생각해서 vì suy nghĩ về em bé nên sẽ nhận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쵸?
음, 음.
또 어, 네, 어, <clears throat> 베트남 사람들이 에, 어떻게 에, 중국 사람들을 어, 좋아하랴마는 어떻게 해요? Nối tiếp như thế nào?
그런 있었, 중국 사람, 음,
네, người Việt Nam làm sao có thể uh, thích uh, người Trung Quốc uh, nhưng mà 어떻게 해요?
음, 중국, 중국 사람, 중국 사람이 또 좋은 사람이 많이 있어, 많이 있어서, 어, 어, 무슨,
네. 네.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들이 어떻게 중국 사람들을 좋아하냐마는 어, 베트남 중국 사람들 중에는 좋은 사람들도 있으니까 에? 어, 있으니까 좋아하면 좋겠네요.
예, 있-
예, 이렇게 좋아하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자, 이거 복습하세요. Hãy học lại nhé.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